안녕하십니까. 내 삶을 바꾸는 인사 한마디 큐티했습니다의 김신홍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큐티 잘 하셨습니까? 두 주에 걸쳐서 우리 큐티의 적용과 결단과 적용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이 결단과 적용을 단순하게 이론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큐티를 할 때에 꼭 한번 적용해 보시고, 특별히 우리가 적용을 하실 때에는 이 적용에 대한 계획을 꼭 세우셔서 큐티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큐티했습니다도 이제 종반으로 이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9강째인데요. 오늘 9강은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이제 큐티를 하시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건데요. 그 어려운 부분이 뭘까 제가 생각해 본던 중에 아무래도 성경을 관찰하고 해석하고 또 묵상하는 그 부분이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오늘 특별히 묵상에 관련되어서 우리가 조금 더 묵상을 깊이 할 수 있고 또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저와 함께 오늘 9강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구호 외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외쳐봅시다. 내 삶을 바꾸는 인사 한마디 큐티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인사 한마디 큐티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내용은요, 우리가 5강에서 배웠던 말씀을 관찰했습니다. 예, 연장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5강에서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이 뭐냐면은 바로 문맥을 잘 파악하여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또 묵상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성경도 글이기 때문에 이 글 안에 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뭐 목적어도 있고 형용사도 있고 여러 가지 언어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그 구성 요소들을 통해서 성경을 조금 더 깊게 관찰하는 방법들, 또 올바르게 관찰하는 방법들, 그런 내용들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5가지에 걸쳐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전체적으로 첫 번째가 주어를 파악하라. 그리고 두 번째, 동사에 해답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접속사를 주의하라. 그리고 네 번째, 명령어를 찾아라. 다섯 번째, 인과관계를 파악하라 라는 이런 내용들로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어를 파악하라입니다. 우리가 글을 읽다 보면은요, 그 글 안에 주인공이 등장하고요, 또 그 글 안에서 중심이 되는 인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 주어에 대해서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요, 이렇습니다. 언어 주요 문장 성분의 하나로 술어가 나타내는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되는 말이다. 이것이 바로 주어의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또 보면은요, 문장에서 주체 역할을 하는 어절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예를 들자면은 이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철수가 축구를 한다 라고 했을 때에 여기에서 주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축구를 하고 있는 주체인 철수가 바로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 9장 35절에 주어는 누구입니까? 바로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그 주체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9장 35절의 주어는 바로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은요, 성경을 볼 때 주어가 이렇게 바로 등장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 반면에 이 주어가 글 안에서 바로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칭 대명사로 사용되어져서 그 글 안에서 어떻게 보면 주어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그런 구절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구절들이 등장했을 때는 우리가 성경을 짤막하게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그 문단을 통해서 이 글 안에 주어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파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어를 분명히 파악해야지만이 바로 이 글을 읽을 때에 주체가 누구인지 이 글의 정확한 문맥을 파악할 수 있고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한 절, 두 절 이렇게 우리가 큐티를 하기보다는 문단으로서 우리가 큐티 하기를 제가 권장드렸듯이 이렇게 주어를 파악하기 위해서도 우리 전체적인 앞뒤 문맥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성경 읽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구약과 신약에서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에 <clears throat> 주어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주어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성경 안에서 말하고 있는 화자가 누구인지를 알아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구약을 예를 들자면 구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하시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어떤 경우에는 뭐 리더를 통해서, 어떤 경우에는 또 다른 이들을 통해서 그렇게 성경에 말하는 주체가 많이 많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말할 때, 또 뭐 사도들이 말할 때, 여러 가지 말하는 주체들이 있는데 그 주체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파악해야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 주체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 주체와 함께 <clears throat> 쉽게 말하자면 그 대화 내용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면은요, 예수님과 사탄이 이야기하는 그런 대화 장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장면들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말할 때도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실 때 그 비유 안에서의 대화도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당나귀가 그렇게 말할 때도 있으니까요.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에 과연 지금 누가 대화하는 것인가, 또 누가 이 대화를 듣고 있는 것인가, 누가 함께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인가, 이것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자면요, 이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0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라고 기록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 한 문단만 바라봤을 때는 예수님께서 친구여 하기 때문에 참 이 대화를 나누는 사람이 예수님과 정말 친한 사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문장을 앞뒤로 바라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한 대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듯이 앞뒤 내용을 고려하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분명히 이 한 구절만을 바라보고 큐티를 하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이 내용을 오해해서 해석할 수 있고 잘못 해석할 수 있고 바르지 못하게 적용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에 주어가 무엇인지, 누구인지, 또 대화하는 대화의 내용, 대화 상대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동사에 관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동사에 해답이 있다입니다. 자, 문장에서 주어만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동사입니다. 자, 히브리어, 헬라어는 특히 동사가 발달한 언어입니다. 특히 구약의 경우 동사가 성경 한 절 안에 평균적으로 두세 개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를 파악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어떤 것을 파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이 동사에 집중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동사를 파악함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중요한 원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이 동사 부분이 나오면은요, 동그라미를 치시든 안 그러면은 뭐 여러분의 그 필기 방법으로 표시해 두는 것도 큐티를 하는 데에, 큐티를 관찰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데에 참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접속사를 주의하라입니다. 자, 접속사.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낱말과 낱말, 구절과 구절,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구실을 하는 말입니다. 이어주는 구실을 하는 말. 자, 이 정도로 사전적인 의미를 정의할 수 있고요. 자, 저는 이 접속사를 비유를 할 때 이런 비유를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할 때에 도로의 이정표를 보면은요, 이정표를 보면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알려주듯이 성경에 바로 이정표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접속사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래서, 그러나, 그러므로, 하지만, 이는 이라는 여러 가지 접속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접속사를 통해서 문장과 문장의 분명한 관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본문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중요한 힌트를 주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접속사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접속사의 쓰임에 대해서 제가 표로 지금 보시는 표로 이렇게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나오는 표는요, 뭐 성경 안에 다 등장할 수도 있겠지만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등장하면은 이러한 내용으로 문장이 흘러가는구나 라는 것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첫머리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but. 우리가 그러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는 바로 앞의 문장과 뒤의 문장을 대조시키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접속사입니다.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바로 상반되어져 나오는 글에서 이 접속사 그러나가 사용되어집니다. 한마디로 지금 계속적으로 글이 흘러가고 있다면 이 흘러가는 글의 방향을 바꾸는 접속사가 바로 그러나입니다. 접속사가 탁 등장하면은요, 아, 글의 흐름이 바뀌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글의 흐름이 바뀌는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풀어서 말씀드리자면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넘어짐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넘어짐을 당할 뿐만 아니라 바로 이들을 위해서 정해진 날이 있다. 계획된 날이 있다. 바로 그 날이 무엇일까요? 바로 심판의 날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베드로전서 2장 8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2장 8절에서 2장 9절에서 넘어가는 딱 그 길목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접속사 그러나가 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나를 기점으로 멸망할 자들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에 대해서 상반되어진 내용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의 문장에서 접속사가 탁 나오게 된다면은 긴장을 하시고 보시면은 큐티를 하는 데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접속사들, 그러나, 하지만, 그래서, 그리고, 또한, 혹은, 그러므로, 때문에, 자, 이런 여러 가지 접속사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글을 읽다 보면 이 접속사에 대해서 때로는 간과히 해버리고 놓칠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 이제 큐티를 하면은요, 이제부터 우리가 큐티를 할 때에는 조금 더 이 접속사에 유의해서 성경을 읽고 큐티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명령어를 찾아라 입니다. 자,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명령어들이 등장하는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무엇 무엇을 하라라는 이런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창세기 17장 1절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신명기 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의 설교 부분도 나옵니다. 여호수아 24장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성기를 보낼 때가 나와 내 여호와를 섬기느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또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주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라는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 명령어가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명령이기 때문에 명령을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명령어가 나온다고 해서 이것을 문자 그대로 우리가 이 명령어를 실행해서는 안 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명령어가 딱 나올 때는요, 이 말씀이, 이 명령어가 나에게 무조건 명령하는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누구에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미에서 이 명령을 하였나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고 이 명령어를 우리가 또 적용하고 우리가 이 명령어를 해석하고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욥기 2장 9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는 이런 명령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명령어들이 나올 때에는 분명히 앞뒤 문장과 더불어서 이 명령어가 나오게 된 글의 흐름을 잘 파악하여서 이 명령어가 우리에게 지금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확인해보고 우리가 이 명령어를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명령어들은 우리가 오늘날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들이 많이 나오지만 구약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요, 어떤 의도에서 나온 명령인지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건에서 이 명령어가 나왔는지를 분명히 알아야지만 적용이 가능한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유의해서 우리가 성경을 보시고 또 우리가 큐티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다섯 번째로 우리가 알아볼 것은 바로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면서 인과관계를 잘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을 읽다 보면은 많은 사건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들이 등장한다라는 것은 이 사건이 나오게 된 원인이 있고 또 이 사건에는 분명한 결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원인과 결론이 함께 이 말씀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안다라고 한다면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라볼 때 사건의 이 인과관계를 잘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은 스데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에 보면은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 교회에 핍박이 있었고 또 그 결과로 믿는 자들이 흩어지게 되는 결과가 발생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흩어진 사람들이 마냥 흩어진 것이 아니라 무엇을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냐면은요, 바로 그들이 흩어지고 난 후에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핍박과 고난이 찾아왔지만 그 결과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었다라는 그런 결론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한다라면은 고난과 핍박에 대한 또 다른 해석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안에서 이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파악하는 것도 성경을 묵상하는 데에, 성경을 또 바르게 우리가 보는 데에 중요한 것입니다. 자, 제가 앞서서 접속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그러므로라는 단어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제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검색해 봤는데 신구약 성경에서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한 600회 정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므로는 결론을 이야기하는 접속사이며 또 내용을 요약할 때도 사용되어지는 그런 접속사입니다. 그러므로가 뒤에 나오게 되면은 바로 그 내용 뒤에 이 어떤 핵심적인 원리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러므로 뒤에는 주의 있게 살펴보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므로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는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이는이라는 것은 접속사인데요. 접속사, 영어로는 so that이라고 하는데 어떤 목적에 대해서 알려줄 때에, 어떤 목적에 대해서 알려줄 때에 이 접속사를 사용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우리 베드로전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았는데요. 9절에 보면은 이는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아무 목적 없이 우리를 어떤 왕 같은 제사장이라든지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우리를 동정해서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백성 삼으신 이유와 목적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와 목적을 이는이라는 그 접속사 뒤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신 것, 자녀 삼아 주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이유와 목적이 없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성으로 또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렇게 삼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덕을, 바로 아름다운 그 덕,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영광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처럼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가 앞, 뒤에 원인과 결과, 이 인과관계를 잘 파악한다면요, 우리가 조금 더 성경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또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알려주고자 하는 분명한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 분명한 그 내용 파악을 통해서 우리는 올바른 적용으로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큐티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했습니다. 9강의 키워드는 바로 주어, 동사, 접속사, 그리고 명령어, 인과관계. 이 5가지를 우리 키워드를 적는 난에 잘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키워드, 여러분들이 적은 이 키워드에 주목하여서 우리가 큐티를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의 큐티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까지 제가 올려드리는 본문들을 통해서 열심히 큐티 하시고요. 또 삶에 적용해 보시고 또 여러 어려운 점들이 있다면은 저에게 댓글이나 문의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인사하고 우리 큐티했습니다. 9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인사 한마디 큐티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